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크림TV입니다.
생크림TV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캠핑카가 아닌 저희 집에서 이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썸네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동안 정들었던 캠핑카 꼬야를 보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좋은 분이 나타나 주셔서 꼬야를 잘 보낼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캠핑카를 바꾸는 거에 대한 고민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캠핑카를 왜 꼬야를 보내야만 했는지, 그리고 새로운 캠핑카에 대한 계획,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캠핑카를 왜 팔았죠?
일단은 여행하면서 아이들이 역방향으로 갔어요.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꾸로 앉아서 가다 보니까 어릴 때는 좀 뭣도 모르고 애들이 앉아서 잘 갔어요. 태블릿 PC로 만화도 보여주고 하면서. 근데 이제 딸기 공주가 좀 크고 하면서 멀미를 좀 심하게 했어요. 근데 그 얼마 전, 그러니까 여름 휴가 때 대박으로 우리 딸기 공주가 오바이트를 했어요. 그러면서 딸기 공주가 하는 말이 막 멀미 난다고 직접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누워서 가는 것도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건 안전을 위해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차여차 어르고 달래면서 거꾸로 앉아서 갔는데 이제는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또 하나의 이유는 뭐죠?
또 하나의 이유는 그 아이들이 이게 이동 중에 그 밖을 같이 보면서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원했어요. 저희 캠핑카는 밖을 볼 수가 없었어요. 2열 시트에서는. 그래서 저희도 제가 어렸을 때의 여행을 기억을 해보면 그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들, 그리고 창밖을 보면서 나눴던 이야기들이 저도 좀 기억에 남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 함께 각자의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각자 보고 싶은 거 보고 TV 보고 이제 꼭 그런 것만이 아니라 이제 풍경을 보면서 밖을 보며 얘기하고 그리고 노래도 부르면서 그런 기분을 공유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결정을 하게 되었고, 저희가 그 캠핑카를 이제 중고 매물로 내놓으면서 그 카페를 통해서 매물로 내놓게 되었었는데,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몇몇 분들이 왜 파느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캠핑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제조사에 문제가 있느냐, 여러 가지 이제 질문들을 하셨는데, 캠핑카에 문제가 있는 건 전혀 아니었어요. 저희가 지금은 캠핑카를 왜 팔았는지에 대한 후회를 조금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팔고 나서 좀 후회하는 부분은 다시 새로운 캠핑카를 알아볼 때 저희가 지금 뭐 단점으로 얘기한 두 가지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모든 게 완벽했어요. 그러니까 그 작은 이제 공간이지만 그 공간이 정말 넓게 활용이 잘 되고 있었고, 뭐 고정 침대라는 부분, 그리고 벙커에서도 있는 부분, 그리고 외부 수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캠핑카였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뭐 아이들 때문에 이제 캠핑카를 내놓게 되었는데, 뭐 제조사도 마찬가지고 AS 부분이나 이제 그런 부분도 여태까지 문제가 없었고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뭐 좋은 추억을 주신 캠핑카 회사고, 그래서 정말 감사한 것뿐이고, 아이들 때문에 그렇다는 거, 저희가 그런 부분 때문에 캠핑카를 바꾸게 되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꼬야를 아리아에 두고 오면서 울었어요. 제가 봤어요.
저도 이제 뭐라 해야 되나, 그 사물에 대해서, 물건이나 사물에 대해서 집착을 하거나 이제 뭐 그런 편이 아닌데, 그 난생 처음으로 그 이름을 지어주고 생명처럼 이렇게 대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꼬야를 그 놓고 오는데 솔직히 조금 마음이 좀 울컥했어요. 이제 3년 동안 그 새로운 이제 걸 알게 해줬거든요, 캠핑카라는 게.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 고마웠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거든요, 3년이라는 시간이. 그래서 그 꼬야를 보낸다는 게 저희가 뭐 제주 아리아모빌 그 유튜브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팔지 않는다고 <laughs> 했거든요. 같이 늙는다고. 그랬는데 결국엔 이렇게 됐지만 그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래도 좋은 분이 나타나셔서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우선 새로운 계획은 캠핑카를 새로 지금 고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캠핑카를 보면 이제 저희가 가지고 다녔던 캠핑카 C타입, C클래스 기반의 캠핑카인데, 저희는 이제 B클래스 기반의 캠핑카를 저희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밴으로 만든 차량들, 뭐 예를 들어서 쏠라티라든지 뭐 르노 마스터라든지 그 차량을 개조해서 만든 캠핑카를 저희가 지금 찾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선 계약을 한 차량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트래블 디자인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트레디라는 이제 차를 이제 개발 중에 있고 지금 생산 중에 있는데, 그 차량을 보고서는 우선 계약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그 차량은 우선 내년 7월 달에 나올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내년 7월 달이라면 거의 뭐 1년에 가까운 시간인데 조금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지만 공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근데 우선은 그 차량이 100% 저희가 뭐 선택을 한 건 아니고 그 사이에 우선 가계약을 하는 상태라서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가장 원하는 스타일의 캠핑카는 맞습니다. 지금 유튜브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뭐 궁금하신 분들은 트래블 디자인이나 뭐 트레디로 검색하시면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차량을 저희가 지금 90% 가까이 저희가 이제 만족을 하고 있고 그 차량으로 지금 선택을 한 상황인데, 우선 저희 다른 이제 제조사의 캠핑카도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럽형 캠핑카라든지 뭐 돈이 된다면 뭐 그리고 <laughs> 괜찮다면 저희가 지금 다른 캠핑카도 보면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사실 저희가 그 아리아모빌에서 캠핑카를 B클래스 타입의 캠핑카를 만들어 주길 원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좀 아리아모빌을 통해서 만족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벨라 560이라는 모델이 참 좋았어요. 저희도 잘 탔고, 그래서 아리아모빌 쪽에 좀 B클래스 타입의 그 캠핑카를 제작할 계획이 있는지를 여쭤봤는데 계획이 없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아쉬웠지만 뭐 그래도 다른 제조사로 가게 될 것 같고, 아리아모빌 캠핑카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뭐 저희 꼬야였던 그 벨라 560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그리고 공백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뭐 제작이 들어가게 되면 제작하는 그 영상을 좀 가서 이제 좀 찍어서 올리거나, 저희도 직접 가서 이제 보게 되니까요. 제작하는 것들을. 그래서 직접 가서 찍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건 솔라티 기반의 캠핑카이기 때문에 솔라티를 또 저희가 구매를 해야 돼요. 뭐 신차로 구매를 하게 되면 너무 비싸고, 저 중고차로도 구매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중고차를 이제 구매하기까지에 대한 것을 좀 영상으로 좀 담아볼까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저희가 3년을 저희가 이제 캠핑을 해왔는데, 유튜브를 하기 전에 영상이나 이제 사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컴퓨터에 있는 뭐 하드털이 뭐 그런 이제 제목으로 해서 처음에 딸기공주가 4살, 그리고 까치가 이제 100일 때부터 저희가 캠핑카를 이제 몰기 시작했는데, 그때의 영상이나 사진들을 좀 이제 찾아봐서 그런 것들을 하나의 영상으로 좀 만들어 볼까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3년 동안에 대한 캠핑카 뭐 노하우는 아니지만 저희가 느꼈던 것들이나 뭐 사실들을 저희가 여러 가지 주제로 가능하다면 저희가 이렇게 둘이 나와서 뭐 가능하다면 아이들도 좀 이렇게 출연을 해서 이제 좀 뭐 좋은 정보는 아니겠지만 저희 소소한 이야기들 할 수 있으면, 저희가 말을 이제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래도 버벅거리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잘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재밌는 주제로 아니면 조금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저희 채널이 정보가 너무 없다고 많은 얘기를 하세요. 좀 이제 뭐 유튜브를 좀 잘하려면 정보를 좀 나눠줘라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가 그럴 깜이 안 돼서 <laughs> 저희가 뭐 캠핑카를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고 뭐 리뷰를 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생각을 했지만 잘 못했는데, 저희가 그래도 3년이라는 시간 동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핑을 그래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주제를 좀 세분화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게 있으면 좀 영상을 좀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다면 저희한테 뭐 댓글이나 그런 것들을 좀 정보를 주시면 좀 제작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찌 보면 저희 소소한 가족에 대한 영상인데 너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
건강하세요.